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서둘러! 얼른 총맛을 보여주고 싶다고!
도와줄 사람.
음흠. 아시네? 아, 있다. 구멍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또 보인다. 그 내가 잠깐 놀았거든? 생방? 너 하면 잘 보여. 아주 잘 보여, 지금 화- 화면. 근데 뭐냐, 왜 살짝 늦냐, 이가? 아, 이게 뭔가?
녀석들로 날 충전하는데 버려줄 사람.
어, 뭐지? 음. 아, 레이나 이 대 이 대 막셀프 들고 일 킬 하는 장면이 나는데, 좀 한 박자, 몇, 몇 박자 늦다, 이게.
또 보인다. 그 내가 잠깐 놀았거든?
너무 늦네. 상관없지, 뭐. 일 대인데 뭐 어떡하겠냐.
살짝 늦냐 이거?
너 마이크는 안 들리는데? 너 마이크 이- 여기서 안, 안 나가, 영상에. 아이씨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자, 짤게요. 공구공, 팔구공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! 꺼져! 그 이렇게 걸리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, 어이, 뭐야, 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저, 저거 뭐야. 나이스. 말해봐, 골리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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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케이, 가자. 이대로 쭉 가는 거야. 도와줄 사람.
야, 저, 저거 뭐야? 나이스. 말해봐, 골리야. 인식이 안 된다 마이크. 내가 지금 유튜브로 시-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데 안 들려 너 말. 참 볼게. 아씨. 넌 그만 말해.
시작이다.
마이크 내가 지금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데 안 들려 너 말. 안 들려. 아예 안 들려. 그만 말해. 게임 소리는 들리는데 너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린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확인.
독장막 해제.
게임 소리는 아주 잘 들리는데 마이크 소리가 아예 안 들려. 나중에 야 펜딸이라도 먹어.
착한 척은 심장이 날뛰고 있는.
기본이라도 먹었다 일단은. 아 마이크 안 나가겠는 거 아니야? 너 마이크 안 나갈게? 이- 너가? 그러니까 내 마이크는 나가는데 그 너가 너 마이크에서 너 마이크 인식을 꺼놓은 거 아니냐고. 그럼 뭐 문제가 없을 텐데. 야, 나 마이크 안 나가겠는 거 아니야? 너 마이크 안 나갈게. 오, 오, 나이스 뭐야? 바이퍼 뭐야? 내 마이크는 나가는데 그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.
한 명 남았습니다.
얘 왜 이렇게 잘 써?
오, 오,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.
꼴 좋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를 훔치겠어. 잘 안 보일 거다.
오, 나이스.
어?
여기 총 발견.
음, 만나, 만날 수만 있다면.
클럿.
내가 우월해 보인다고?
음, 가볼까?
그래, 그럴만하니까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가진 거 돈이 좀 남는데.
그래, 지금 한 명 시청 중이네? 한 명, 너야? 너야? 아, 지금 너가 지금 유튜브 보고 있는 거지, 너가? 지금 너가, 너의 쪽으로. 상관없어. 한 명 시청 중이라 그러길래. 그렇지, 한 명 시청 됐어? 그러면 됐어. 너야? 으아,
공포를 맞이해라. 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이, 뭐야? 삥 돌았는데 이게 뭔 일이고?
하나 잡았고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열받았거든.
나 망나였어? 아, 망나였으면 다, 다 쓸걸, 그냥.
공수 교대.
쓰러져야만 한다면 부디 내 곁에서 쓰러지길.
망나는 줄 몰랐는데, 나는. 실을 일단 처음엔 사는 게 맞을 것 같아. 유용하기 때문에. 근데 고스트 한번 써?
재장전 중.
대장전 중.
고스트? 문이야, 너 고스트 그거냐? 시스템이냐? 나 한 번만 빌려줄 수 있어? 한 번 줘봐. 어.
누구 돈 빌려줄 사람?
고스트 한번 써보자, 이거. 레이저 나이트 시스템. 응. <laughs> 이라도 달라 한다.
누구 남는 돈 좀 있어? 누구 돈 빌려줄 사람?
윤이. 한번 써보고 결정해. 음.
대장전.
오, 나쁘지 않아. 맛있어. 맛있다니까, 이거?
스파이크 설 대장전.
파인애플 더더욱 맛있다니까, 이게. 뒤 내가 한 명 잡았어. 뒤 오는 거 하면. 더울 수 있다는 점. 어.
안 나가도 돼.
깜짝깜짝 하면서 뒤 그러는 거.
대장전 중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이 칼이었구나. 아, 이거, 너가 말하는 게 이거였어?
당당히 나서자.
골리앗?
우린 발로란트. 우리는 전사들이다.
더 맛있나? 골리앗? 주다 너 셀프 스킨 있어?
트리플 프로토콜.
오, 다 있어, 그냥.
누구? 남는 돈 좀 있어?
형아, 형아.
형, 형계 정문. 아버지가 이 게임을 하시진 않지. 어. 아버지, 음, 오버워치나 하시는데, 아니, 보통 직장인이, 분은, 보통 직장인이 게임을 하진
오버워치는 했었는데.
재장전 재장전.
않거든. 그것도 이 때문에 많은 그거를.
재장전 중.
아, 그래? 음, 그건 아니고.
스파이크를
알겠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? 아이씨, 개. 뒤 하나, 뒤 레이나.
여기야.
레이나 뒤야.
설치 완료.
아, 마, 이밖에 안 남았구나. 레이나, 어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